아츄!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laughs> 며칠 만이지? 4일? 5일 만인가? 네, 제가 급작스럽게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가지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못했었어요. 공지 없이 그렇게 쉬어버린 점 우선적으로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저를 기다려주시는 하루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동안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저는 쉬는 동안 친구들이랑 이제 힐링하러 그 올림픽공원에 있는 장미공원에 갔다 왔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승주를 보러 부산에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제가 쉬는 동안 유튜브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네, 제가 챌린지를 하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소재가 제 머릿속에서는 그렇게 무궁무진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방법, 저도 공대생처럼 니시내하, 네가 시키면 내가 한다, 이런 프로그램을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꼭두각시 하나, 줄여서 꼭 하나. 여러분이 시키면 내가 꼭 한다, 이런 말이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뭐든 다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도전, 여러 가지 몰카 이런 걸 다 댓글에다 써주세요. 그래서 이 꼭 하나 프로그램은 아마도 매주 금요일마다 할 것 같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댓글 읽기, 매주 금요일은 꼭 하나 프로그램, 화수목토일은 저의 일상이나 제가 하고 싶은 챌린지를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하나의 근황 토크와 공지 아닌 공지 같은 공지 영상이었고요. 그럼 바로 이 영상이 끝나고 제가 항상 올리는 7시에 재밌는 도전 영상이 있으니 꼭 보러 와주세요. 알겠죠? 매일매일 7시는 하나 영상 보는 날 꼭 잊지 마세요. 그럼 7시에 봐요. 안녕!